자, 오늘 해볼 내용은 포토샵을 이용해서 선택을 해볼 텐데요. 선택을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할 수 있겠죠. 그쵸? 그런데 선택 tool은 기본적으로 이쪽 위에 많이 모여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네모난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네모난 선택을 하고요. 동그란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둥그렇게 선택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lasso tool이라는 걸 이용해서 원하는 부분을 선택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Quick Selection Tool이라든가 Magic Wand Tool을 이용해서 특정 부분을 원하는 곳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포토샵에서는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상당히 많은데요. Select Color Range를 이용한 선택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Focus Area를 이용한 선택 방법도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선택들은 선택을 하고 나면 선택에 따른 세부 조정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보시면 Select and Mask가 있고요. 이런 Select and Mask는 선택된 부분 영역에 대한 일정 부분의 조정을 하는 것이 가능하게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부적인 조정을 이쪽에서 다시 한번 할 수 있게 되어 있죠. 이렇게 선택의 영역이 많은 것은 다양한 방식을 통해서 선택을 해야만 잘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해볼 선택은 Background Eraser Tool이라는 걸 이용해서 한번 선택을 해볼 텐데요. Background Eraser Tool은 Eraser Tool 밑에 이렇게 있습니다. Background Eraser Tool을 한번 선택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중간 부분, 그래서 샘플링 옵션을 once라고 되어 있는, 한 번만 옵션, once로 되어 있는 걸로 옵션을 하시고 discontinuous라고 제한을 두시고요. Tolerance는 25% 정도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야기는 뭐냐면 빠른 시간 내에 생각보다 효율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을 고안하고 있는 거죠. 밑에 layer에 우선 뼈대가 될 수 있는, 바탕이 될 수 있는 색을 한번 집어넣어 보도록 할 거고요. 그 색깔은 컬러를 넣고요. 나중에 합성을 해서 들어가면 되니까 그 부분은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닙니다. Edit Shift 5, 그래서 밑에 이제 노란 layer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에 layer를 Background Eraser Tool을 이용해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tool이 효과적인 거는 사실은 앞서서 말씀드렸던 선택 tool들이 다양하게 있지만 이런 tool들은 사실 이런 머리카락을 선택하기에는 쉽지 않은 그런 어려움이 좀 있었죠. 근데 자, 이 tool을 이용하게 되면 비교적 컬러 base의 tool이기 때문에 그 컬러를 제외한 나머지들을 지울 수 있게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이 지금 원형에 보시면 원형이 있고 그 다음에 십자가 모양이 있는데요. 이 십자가 모양이 지워지는 색깔을 선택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제가 이렇게 선택을 하면 이쪽 부분이 지워지는 걸로 되는 거죠. 예, 이렇게. 그쵸? 예, 빨간색이 지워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우고 싶은 색은 빨간색이 아니고 이 배경이 들고 있는 이런 색들이니까요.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 지워내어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자, 다시 background layer 지워졌기 때문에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어떤 거냐면 이런 느낌인 거죠. 클릭하고 네. 자, 윗 layer 선택하시고 클릭했을 때 이런 형태로 지워짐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대단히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클릭을 한번 하면 이렇게 지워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원하는 부분을 다시 클릭해서 지워가면 되는 거죠. 예. 물론 이 tolerance의 비율이 높을수록 높으면 나머지 것들이 훨씬 더 쉽게 많은 부분들이 지워지게 되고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의 장점은 좀 강도가 너무 세면 원래 있던 부분에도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좀 단점이 있고요. 만약에 너무 좀 타이트하면 너무 극소 부분만 영향을 미치게 되는 좀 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퍼센트지를 만드시고 그것과 관련돼서 그 부분들을 잘 지워내줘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브러쉬를 좀 작게 이용하시면 더 좀 정밀하게 지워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용해서 지워내 갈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비교적 좋은 장점은 아무래도 비슷한 주변 톤에 대한 거를 특별히 뭐 pen tool이라든가 다른 tool들을 이용하지 않고서도 좀 비교적 쉽게 컬러를 지워갈 수 있다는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보여드릴 tool은 pen tool입니다. Pen tool. Pen tool은 비교적 어렵다고 많이들 생각을 하죠. 왜냐하면 pen tool이라는 것은 예를 들면 이 장면을 따낼 때 사실은 조금 일정 부분의 숙련이 필요하겠죠. 클릭하고 또 클릭하고 뭐 이런 모양의 경우에는 큰 무리는 없겠지만 클릭해서 당겨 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 Alt 키를 이용해서 이런 부분들을 조정해 주시고 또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 갈 수 있는데, 사실은 pen tool을 많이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상당히 좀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Freeform Pen Tool이라는 게 밑에 있는데요. 이 pen tool을 이용하시고 선택 영역은 지금처럼 Curve Fit과 Width와 Contrast, Frequency를 이런 정도로 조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클릭하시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따라 올라서 선택을 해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Delete 키를 눌러주시면 선택 영역이 단순하게 조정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선택 영역이 단순하게 됐다는 것은 비교적 깔끔하게 따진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는데요. 지금 이제 구형 부분도 비교적 깔끔하게 따낼 수 있는 거죠. 너무 많이 갔다 싶으시면 다시 한 요 정도 선에서 돌아오시고 또 쭉 가시고 클릭하신 다음에 쭉 지워주시고 delete 키를 누르시고요. 너무 많이 갔나요? 자, 다시 이 정도 선에서 가시고요. 쭉 가시고 delete 키를 눌러서 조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클릭하시고 그러면 pen tool을 많이 다뤄보시지 않은 분들도 비교적 빠르게 pen tool을 이용해서 선택을 할 수 있죠. 아까 보여드린 Background Eraser Tool하고 그 다음에 pen tool을 같이 이용하시면 사실은 많은 부분이 비교적 쉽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영역도 비교적 쉽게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선택 방법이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성공적으로 작용할 수도 있고 또 어떤 부분에서 성공적으로 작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법을 통한 선택의 방법을 익혀놓는 게 좋겠죠. 뭐 이걸 pen tool로 따는 것도 좋겠지만 만약 더 쉬운 방법을 생각해 본다면 Quick Selection Tool이 지금 같은 경우에 또 되게 더 유리하게 더 빠르게 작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떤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냐라는 것을 잘 이해하시고 어떤 형태로 선택을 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일까를 생각해 보는 것도 중요하겠죠. 예를 들면 또 이거 같은 경우는 Select Color Range를 이용한 선택도 꽤나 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샘플 컬러를 여기를 지정하면 바로 이렇게 누르면 바로 선택 영역이 선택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물론 이러한 선택과 함께 Select and Mask를 이용해서 선택 영역을 좀 더 세밀하게 조정해내는 것도 당연히 가능하겠죠. 그래서 안으로 혹은 밖으로, 이런 선택 영역의 조정이 가능합니다.